예, 계속해서 오늘 또 12연기와 위빠사나에 관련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책이 참 잘 지었어요. 이 책의 저자가 우소바나 사이도의 수행법문이다. 수행법문입니다. 수행법문. 이분이 수행자들을 위한 법문이다. 그 법문을 모은 것이 이 책이다. 한 번은 읽어볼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깨친 이후에, 불교는 부처님이 깨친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깨달은 이후부터. 뭐 법문을 하다가 깨쳤다 이거 아닙니다. 딱 깨친 이후에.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저희 스승이신 제가 이제 그 우리 스승님의 법제자다. 불교식으로 말하면 법제자다. 왜? 법을 받았으니까. 그 백운 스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깨달음은 공부의 시작이다. 이 사람하고 항해를 해나가는데 나침반도 없이 어딜 간단 말이고? 그 나침반이 깨달음이다. 불교는 부처님이 깨친 이후부터 시작됐다. 부처님이 다 깨치고 오비구를 찾아가서 가장 초전법문을 한 것이 무엇이냐? 사성제를 이야기했어요. 사성제를 이야기하면서 팔정도와 거기에 부교재로서 12연기를 이야기했어요. 12연기하고 사성제하고는 같이 봐줘야 됩니다. 뭐 12연기 공부 따로 하고, 물론 따로 해도 되긴 되죠. 뭐 따로 하고 사성제 공부 따로 하고 하면은 의미가 반감된다. 안 되는 건 아니죠. 사성제는 사성제대로의 맛이 있고 12연기는 12연기대로의 맛이 있으니까. 근데 같이 함으로써 상승 효과가 있다. 그 부처님이 사성제를 설할 때 고, 무엇이 고냐 이겁니까? 무엇이 고냐? 고에 대해서 쫙 살펴본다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위빠사나. 고가 생로병사에다가 만나고 싶은 사람 못 만나고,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나야 하고, 원하는 거 원치 못하고, 이 오온, 오온 색 수상 행식이지 않습니까? 오온이 빚어낸 것들이 다 오온에서 일어난 모든 것이 다 고다. 왜? 오온은 항상 하지를 않고 무상이다. 무상한 것은 다 고로 봤어요. 무상은 다 고다. 무상고 무아. 이게 부처님의 근본 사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고가 뭐냐 했을 때 다 이것저것 다 관찰하는 것이 위빠사나. 그 다음에 고집이죠. 집. 왜 이 괴로움이 모였는가? 왜 이것이 나에게 고통으로 왔는가? 고통이 왜 왔는가? 했을 때 이제 12연기가 들어갑니다. 무명, 행, 식. 어떻게 무명에서 행이 일어나면서 식. 요걸 뭐 한 번의 전생으로 봐도 된다 하더라고요. 요거 전생. 그 다음 식 다음에 맹색, 육입, 촉, 수, 애, 치, 유가 생겼다. 유에 의해서 또 한 번의 생이 나타납니까? 생. 요건 미래생이라고 봅니다. 생이 나타났다. 생이 있음으로써 뭐가 생겼습니까? 노병사가 일어났다. 왜? 고집할 때 괴로움이 모였느냐? 괴로움이 왜 모였냐 했을 때 태어났으니까. 태어났으니까 노병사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태어났으니까 노병사가 있다. 그러면 우회해야 되노? 그러면 괴로움 속에서 그냥 지내야 되나? 그러면 부처님이 아무런 의미가 없죠. 고집, 멸이 있다. 입니다. 멸을 어디서 끊어야 되느냐? 멸이 왜 생겼느냐? 고가 왜 생겼느냐 했을 때, 그 고의 원인을 멸하면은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거꾸로 올라가 보죠. 이제는 생로병사가 생겼어요. 왜 생로병사가 생겼나고 보니까 생이 있으니까. 생은 왜 생겼노? 업이 있으니까. 업은 왜 생겼노? 집착이 있으니까. 집착은 왜 생겼노? 애가 있으니까. 갈애가 있으니까. 그러면 갈애를 없애면은, 갈애는 왜 생겼노? 수. 수에서 애로 넘어가기 전에 수에서 다 끊어주면은 애가 안 생긴다 이거라. 수는 왜 생기노? 촉. 촉이 있으니까. 육경과 육근의 만남이 있으니까. 그래서 육식이 생기고 이것이 하나의 18개의 체계가 돼가지고 이게 각자의 세계가 됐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매를 하려면은 그 사람의 갈애를 끊어야 되는데, 갈애를 끊으려면 왜 됩니까? 수를 끊으면은 갈애가 안 생긴다. 이게 12연기입니다. 그러면은 왜야만 이 갈애를 끊을 수 있노? 끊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했을 때 부처님은 도, 팔정도를 제시하죠. 정견, 정사유, 정업, 정명, 정정진, 그 다음에 정념, 정정. 팔정도 다 하나 더 버렸나? <laughs> 정견, 정사유, 정업, 정어, 정업, 정명, 그 다음에 정정진, 정념, 그 다음에 정정. 정정이 선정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성제와 12연기를 묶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게 우리가 윤회를 이야기할 때 왜 윤회를 할까? 윤회가 없다, 있다 뭐 이러는데, 뭐 저는 환생은 정말 있는가? 뭐 사람들이 말하니까 환생도 뭐 있겠지 뭐. 힌두교에서 말하는 환생 있겠지 뭐. 왜? 죽은 이후의 세계는 각자의 세계입니다. 누가 뭐 기독교는 또 그렇잖아요. 기독교는 예수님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천국에 이르러 천국에 가보는데 뭐. 그 윤회 없어요. 그쪽 기독교는 환생도 없어요. 그냥 죽으면은 지옥 가거나 천국 가거나 둘 중에 하나라. 그럼 귀신은 그건 사탄이에요, 사탄. 뭐 거기 쭉 올라가면 뭐 성경책에 보면 뭐 예수님이 뭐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뭐 사탄으로 변했다. 그 실패작이잖아요. 하나님도 실패했다. 사탄을 아니면 일부러 만들었다. 그 미꾸라지 속에 뭐 메기 한 마리 집어넣음으로써 미꾸라지가 더 건강해진다. 뭐 그걸 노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탄을 만들었는지 뭐 어쨌는지 사탄이 있다. 그래서 기독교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으면은 천국 가거나 지옥 가거나 윤회는 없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슨 종교에 따라서 종교가 지향하는 방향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저는 늘상 이야기하는 것이 사후 세계는 각자의 세계다. 종교를 뭐 믿든지 유교를 믿든지 불교를 믿든지 뭐 그에서 우리 또 뭐 증산도도 있고 뭐 대순진리회도 있고 뭐 여호와의 증인 이렇게 하면서 온갖 종교들이 극하고 보니까 대순진리인가 그걸 보니까 4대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4대 손을 잘 제사를 잘 모셔야 이 귀신들이 제사밥을 먹고 힘이 튼튼해 갖고 나의 수호신이 된다. 그러니까 제사를 잘 모셔야 되니까 돈을 갖고 온다. 뭐 이런. <coughs> 내가 제사를 모셔줄 테니까. 우리 요 가게에 와서도 아유 또 제사 한번 모시소. 제사 한번 모시면 지금보다 장사가 더 잘 돼요. 뭐 이러더라고. 그럼 그 사람들이 나쁘다 좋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사후의 세계가 있다. 각자의 세계라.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지 뭐 죽으면 그만이지. 그 사람도 그 나름대로의 의미 있는 사후의 세계를 갖고 있는 거라.
아니야, 죽으면 한생에. 그럼 또 그 사람의 아니야, 한생 같은 건 없어. 윤회야. 그냥 윤회할 뿐이야. 윤회가 뭔데? 윤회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봐라. 이래 된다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윤회가 뭐냐 했을 때 업이다 이거라. 아까 무명행식에서 한 번 더 태어나고, 그 다음에 H, U, U에서 업이 생기고 업에서 생이 나온다. 그래서 업이 두 번 나온다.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나눠놨다. 이거 뭐 근데 성철 스님 같은 경우는 이거는 물질적인 이야기가 아니라요. 마음에서 일어나고 마음에서 사라지는 그 마음작용을 이야기한 거지. 어떻게 뭐 물질이 생겼다 사라졌다 그거 이야기하는 게요. 불교는 뭡니까? 물질적인 종교가 아니고 마음 종교라. 물질과 마음, 색수상행식 했을 때 색이 뭡니까? 물질이잖아요. 물질과 수상행식으로 구성된 게 나다. 오온이 나다. 아닙니까? 나의 느낌. 만약에 나의 느낌 하면은 내가 있다 아닙니까? 그럼 무아가 아니죠. 나의 생각. 아, 네가 그렇게 하니까 나의 자존심이, 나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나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때 벌써 뭐 나라는 실체를 만들어 버렸다. 그럼 부처님은 나라는 거 없다 그랬어요. 나라는 것이 없는 것이 아니고 나는 곧 오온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그 당시에 부처님이 제자들이 자꾸 나의 몸덩어리, 나의 생각, 나의 느낌 하면서 자꾸 나의를 이야기하니까 그럼 자기가 나가 있고 또 느낌 있고, 두 개잖아. 주체와 객체처럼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 당시에 부처님이 나라는 없다. 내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왜? 오온이 나인데 자꾸 나의 생각, 나의 느낌, 나의 몸 계속 이러니까 자꾸 그 오온이 나다고 보니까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는 기라요. 응? 그게 뭐냐 하면 뭐 알기는 알지만은 습관화되어 있어 언어의 습관화, 언어의 습관화돼서 못 벗어나는 거죠. 그리고 오랫동안 스님도 아, 오늘 자고 나니까 와, 내 몸이 찌뿌둥하지 이렇게 표현한다니까요. 아, 요새 내가 내 생각이 자꾸 하면 느껴져. 아무리 큰 스님도 성철도 이놈의 새끼들아, 너희들이 공부를 안 하니까 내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나의 기분을 이야기해. 나 그럼 나가 있다. 그럼 부처님은 나가 아니고 오온 이 덩어리가 나라고 말했어요. 오온의 덩어리가.
뭐 업 이야기하다가 엉뚱한 데로 또 갔어요. 하여튼간에 나 했을 때 오온이다. 색수상행식 이 덩어리가 나다. 나의 생각했을 때, 나의 생각했을 때 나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coughs> 그러면 이거는 불법이 아닌 기라요. 그냥 오온이 나다. 그럼 오온이 난데 이 오온이 행을 함으로써 업이 생긴다. 업은 뭘로 짓습니까? 의, 생각으로 짓는 업, 말로 짓는 업, 구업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 몸으로 짓는 신업, 세계 삼업이 있다. 이 삼업에 의해서 전생에 지어놓은 원인에 의해 갖고 이번 생의 결과로 나타난다. 그러면 업 그 자체가 그대로 오느냐 했을 때 그건 아니다 하더라고요. 또 업에 갖고 있는 업력이 있다. 업력. 업력에 의해 갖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암수가 모여 갖고 하나의 생명체를 만들었다 아닙니까? 그 업력에 의해서 그 생명체에 스며들어오는 것. 이게 상속이라고도 표현하더라고요. 참 애매한 표현이던데 상속됐다. 전달되었다. 그 업력에 의해서 잠시 전달되었다. 이렇게 표시하더라고요. 각자는 뭐 사후 세계는 각자의 세계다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업력에 의해서 태어났다. 그러니까 환생하고는 틀리죠. 환생은 내가 영혼이 있어갖고 영혼이 그냥 그대로 들어오는 것을 업력에 의해서 태어나서 보니까 오, 내가 그 전생에 지어놓은 그 연기에 의해서 뭐 선업을 지었으면은 선하게 태어났겠죠. 악업을 지었으면 불선업. 불교에서는 선업과 악업으로 이렇게 구별 안 하고 선업과 불선업으로 나눴더라고요. 불선업을 지었으면 툭 태어나고 보니까 내 불선업의 업력에 의해 갖고 내가 닭으로 태어났네. 내가 돼지로 태어났네. 내가 뱀으로 태어났네. 내가 토끼네. 뭐 이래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그 어느 스님이 그러더라고. 어느 날 눈을 떡 뜨고 잠에서 깨어나 눈을 떡 뜨고 자기 몸을 한번 훑어보니까 내 인간이네 하면서 늘 서로 좋아했다는 그런 스님의 일화. 그래서 그 업력에 의해서 내가 또 태어나고 또 살다가 다 우리 사과를 보면 그렇잖아요. 사과에다 보면 사과 씨앗이 있어요. 이 사과 씨앗이 원인이자 결과지 않습니까? 원인이자 결과입니다. 이게 또 사과를 씌우면은 또 사과가 나요. 그럼 결과잖아요. 이거는. 그럼 이 결과물 이거를 또 씌우면은 이 원인이잖아요. 원인에 의해 갖고 또 다른 세대의 결과로 나타난다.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다. 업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전생의 업 그 전체가 그대로 온다 하면 영원이죠. 그러나 그 업력이라는 게 있다. 그러니까 제 설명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라. 그러면은 조금 어설프게 설명을 들어갖고 뭔 말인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은 이 책을 한번 읽어봄으로써 아, 그때 그분이 이야기가 그 이야기구나 하고 탁 알아채는 거죠. 알아챈다. 이 가장 중요한 게 위빠사나에서는 이게 뭐 사띠라 그랬습니까? 알아챔. 알아챔이 있을 때, 알아챔이 있어야, 깨달을 수 있답니까? 그 깨달음의 목적이 뭡니까? 열반인데. 근데 열반은 의식이 없다더만요. 열반에 이르는까지는 기억되는데 열반에 들어가면은 내가 열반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있다가 어떤 자극에 의해 갖고 열반에서 깨어지면은 내가 열반에 있었구나. 이렇게 표현. 전에 한번 우리 큰 스님이, 백원 스님이 그 뭐 깨알 교실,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한 그 모임이 있어요. 그 이제 한 10여 명 이렇게 앉아 있더라고. 우리 큰 스님이 이제 유튜브 찍을 때 이렇게 비차게 이렇게 가만히 있었어요. 가만히 있는데 어느 그 여신도가 아니고 여학생이 그 이제 깨알 모임 온 그 여자 뭐 그때는 학생이라 해야 돼요. 여학생이 스님 열반이 뭐라 해? 이거 경상도 말로 스님 열반이 뭐라 해? 이렇게 했어요. 하니까 스님이 물병을 이렇게 들고 있다가 눈을 뜨면서 빙그레 웃으면서 내가 그 말을 하기 전에는 열반에 있었노라. 그래 그대가 그 말을 하는 바람에 내가 지금 방금 열반에서 나왔느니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열반에 탁 들어가는 순간에는 대문을 열고 집 안으로 싹 들어가면은 왜 됩니까? 의식이 작용을 안 해버려. 그러면 그 안에서 뭐 했는지 모르지. 그러나 다시 열반 속으로 대문을 열고 나오면은 뒤돌아보면은 내가 열반 속에 있었네를 안다 이러더라고요. 하여튼간에 뭐 <laughs> 이 믿음의 십신 법화경 그러잖아요. 화엄경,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이 있어야만이 십지가 일어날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